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에서 가장 싼 공급 20평대 아파트 탑10을 소개합니다. 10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대장동에 위치한 판교풍경채 어바니티 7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2021년에 지어진 총 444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판교풍경채 어바니티 7단지 아파트는 최근 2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11억 1,500만 원입니다. 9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대장동에 위치한 더샵 판교 포레스트 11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2021년에 지어진 총 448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더샵 판교 포레스트 11단지 아파트는 최근 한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10억 9,300만 원입니다. 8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대장동에 위치한 판교 퍼스트힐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2021년에 지어진 총 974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판교 퍼스트힐 푸르지오 아파트는 최근 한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10억 8천만 원입니다. 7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운중동에 위치한 산운 5단지 필하우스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2009년에 지어진 총 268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산운 5단지 필하우스 아파트는 최근 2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10억 7,150만 원입니다. 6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에 위치한 탑경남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1994년에 지어진 총 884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탑경남 아파트는 최근 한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10억 7천만 원입니다. 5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에 위치한 장미 8단지 현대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1993년에 지어진 총 2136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장미 8단지 현대 아파트는 최근 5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10억 200만 원입니다. 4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에 위치한 무지개 2단지 LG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1995년에 지어진 총 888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무지개 2단지 LG 아파트는 최근 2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9억 8,850만 원입니다. 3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분당동에 위치한 장안타운 건영 2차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1993년에 지어진 총 1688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장안타운 건영 2차 아파트는 최근 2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9억 8,250만 원입니다. 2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에 위치한 목련마을 영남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1995년에 지어진 총 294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목련마을 영남 아파트는 최근 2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8억 2,500만 원입니다. 1위에 오른 아파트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에 위치한 무지개 1단지 대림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1995년에 지어진 총 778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무지개 1단지 대림 아파트는 최근 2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6억 6천만 원입니다. 지금 바로 채널 구독 후 다른 지역 부동산 정보도 확인해보세요.